예, 안녕하십니까. 삼척 조개마을입니다. 오늘은 강릉시의 임당동에 있는 소풍 가는 길 벽화거리에 나왔습니다. 저희들 6월달 되면은 저희 마을에도 주민들하고 같이 기업형 새농촌 도약마을에서 원래는 지역 역량 강화이라고 해서 거기에 대한 세부 품목이 있었는데, 아시다시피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이 못 가서 저희들이 마을을 꾸미는 데에 벽화거리라고 해서 그쪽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그래서 강원도에서 승인이 나서 6월부터는 저희 마을의 벽화거리를 이제 조성을 하려고자 인근에 있는 강릉시 임당동 벽화거리에 와서 한번 보고 가려고 오늘 나왔습니다. 자, 함께 보시죠. 네, 임당동 주민센터에서 건너편에 있는 주차장에다가 주차를 하고 그리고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정표처럼 중앙동 주민센터, 삼계탕집, 추어탕, 소풍 가는 길 이렇게 해서 시작되는 거를 이렇게 보여주신 것 같아요. 카메라를 예, 이렇게 해서 여기는 일부 벌써 훼손이 되어 있네. 훼손이 된 건지 일부러 남겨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좀 보기에는 예, 저희 마을에는 이렇게 좀 이렇게 너무 전체보다는 초안은 봤는데 좀 새 담장에는 조금 단조롭게 하고 오래된 담장에는 조금 특색을 꾸며서 그렇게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보시면 강릉의 옛 모습에서 단오다리, 강릉교, 잠수교 뭐 이렇게 해서 옛날 사진을 이렇게 전시를 해 놓은 것 같아요.
여기는 강릉의 옛 모습 거리를 이렇게 재현해서 놓은 것 같습니다. 저희 마을 구상은 다음에 저희 마을 벽화거리 시작 전에 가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어떻게 하겠다는 내용을 자세하게 좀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벽화거리보다는 조금은 좀 틀리게 저희들 마을을 이제 꾸미려고 하고 있고요. 여기는 좀 너무 이렇게 좀 너무 일방적으로 이렇게 다 전체적으로 해서 제가 생각하는 거랑은 약간 틀린 것 같습니다. 저희 마을 한 두 개소 정도의 사진을 촬영할 수도 있고 그렇게 포토존도 이제 만들려고 이렇게 구상 중이고, 이렇게 여기는 보니까 이렇게 시도 좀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시 내용은 상당히 좋습니다. 제가 보니까 당신 어느 봄날 당신이 사랑으로 응달지던 내 뒤란에 햇빛이 들이치는 기쁨을 나는 보았습니다. 어둠 속에서 사랑의 불가로 나를 가만히 불러내신 당신은 어둠을 건너온 자만이 만들 수 있는 밝고 환한 빛으로 내 앞에 서서 들꽃처럼 깨끗하게 웃었지요. 아, 생각만 해도 참 좋은 당신. 아, 이렇게 해서 무술년 가을 김용택님의 참 좋은 당신을 쓰다. 함영호님께서 만드셨네요. 호는 동주 같습니다. 아, 여기 삼계탕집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놓은 거군요.
여기는 제가 하려고 했던 것처럼 약간 포토존 식으로 해서 사진을 찍게 만들어놨네. 이렇게 발바닥으로 해서. 여기는 보니까 오래된 건물을 가지고 이렇게 좀 설치했습니다만은, 아, 여기는 보면 여성 안길 기각길로 돼 있네.
아, 이거는 안도현 씨님의 너에게 묻는다. 연탄재 함부로 발로 차지 마라. 너는 누구에게 한 번이라도 뜨거운 사람이었더냐. 요 시는 저도 그 삼척에 있는 도개읍이라고 옛날에는 인구 한 3만이 넘었다고 그러죠. 지금은 한 8,000명 정도가 계시는데 그때 참 번성했다고 합니다. 그 도개읍에서. 소위 어르신들이 말씀하시기를 지나가는 개가 10,000원짜리 물고 다녔던 그때 시절이었다고 하는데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여기가 거의 다 같아요. 아직 진행 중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마 여기서 다 된 것 같고, 아마 진행 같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